자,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노션 데이터베이스 이제 중급편 어, 강의를 같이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중급편에서는 이제 테이블, 자, 속성이란 이제 무엇인지 개념을 학습하고요. 다양한 어떤 속성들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실습을 이제 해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외에도 이제 여러 어떤 실습을 통해서 어떤 속성의 어떤 쓰임새, 그리고 어떤 노션 데이터베이스 사용법을 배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이제 구축을 해보는 그런 어떤 데이터베이스도 같이 이제 실습을 하면서 이제 구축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를 통해서 데이터베이스 구축은 이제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감, 그죠? 감, 네, 그리고 이제 개념, 네, 이런 것들을 어, 이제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노션 카테고리는 데이터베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자, 디비 테이블 내 컬럼 속성 중에서 다중선택, 네, 요 속성에 대해서 한번 실습을 해보시고 되어 있네요. 네, 이제 다중선택이 있고 또 선택이 있어요. 네, 그 중에서 먼저 다중선택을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번 강좌에서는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자, 열 속성들 중에서 다중선택, 자, 이 속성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그 다중선택 관련된 거죠. 네, 이제 다중선택 관련된 이 속성에 대해서 좀 이제, 예, 우리 좀 정확하게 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지금 이제 휴대폰 번호로 지금 뭐 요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사용해 왔는데, 보통은 이제 이렇게 이제 휴대폰 번호 뭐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겠죠. <laughs> 네, 휴대폰 번호가 어, 뭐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뭐, 뭐 두 명, 아니 두 개의 어떤 번호를 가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는데, 어, 뭐 이게 이제 데이터가, 자, 입력하는 데이터가 뭐 많지 않다면 뭐 이렇게 휴대폰 번호를 이렇게 다중선택 그 속성으로 해놓고 사용하는 것도 가능할 수는 있겠지만, 보통은, 보통은 이게 데이터가 이제 적다면 모르겠지만, 어, 어느 일정량 이상 좀 많다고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다중선택에 이제, 어, 보통 이제 사용하는 용도는 뭐 태그 같은 거 있죠. 그 다음에 어떤 키워드, 키워드 설정을 해 놓는다든지 그런 용도로 그 이 다중선택은 보통, 어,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우리 처음에 보시면은, 자, 이런 것들을 다시 좀 지울게요. 자, 다 선택하고 다 지우면 이제 한꺼번에 다 지워지죠. 네, 그래서 아, 요 밑에다가 잠깐 보시면은 처음에 우리 이제 데이터에서 이제 이렇게 있는 방식으로 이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표를 삽입하면은 처음에 여기 태그라고 돼 있잖아요. 그리고 클릭하면은 여기 이제 다중 선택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나타나는 여러 이제 옵션들 중에서, 그죠? 요 여러 가지 이제 옵션들 중에서 다중 선택이 여기 있는 거죠. 네 번째. 네, 그 요 다중 선택이 디폴트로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 테이블, 자, 인라인 방식으로 삽입하는 순간에 요 이름, 이름은 뭐 제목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태그, 여기 이제 태그로 어, 속성은 다중선택으로 그 선택이 되어져서 요 태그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 column, 그쵸? 요 column의 속성이 뭐가 되는 거예요? 요 column의 속성이 이제 다중선택이라는 그런 어떤 특성을 가진 그런 어떤 column이 되는 거죠. 음, 다중선택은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어, 것을 이제 입력할 수 있는 건데, 뭐 주로 이제 태그나 키워드, 네, 이런 것으로 이제 설정을 해놓고 이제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이제 뭐 아는 사람은 잘 아, 아시겠지만, 그래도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자, 실습을 하면서 이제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예 뭐 이걸 다 지우고, 네, 이걸 아예 그냥 다 지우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그냥 자, 데이터, 자, 인라인이죠. 자, 인라인 방식으로 표예요. 표, 테이블, 테이블, 자, 인라인. 자, 이렇게 이제 삽입을 하신 다음에, 자, 여기다가는 뭐 이제 나의 어떤 책, 뭐 구매 리스트, 자, 이렇게 이제 해놓을까요? 네, 됐죠? 자, 그러면은 이제 뭐 비어있는, 자, 빈, 아, 이런 어떤 레코드 세 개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선택해서 삭제하는 것도 가능하죠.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깔끔하게 이제 해놓고, 자, 이제 기본적인 게 이제 이름, 자, 이 이름은 바꿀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뭐 책 제목, 뭐 이렇게 이제 바꿀 수 있죠. 네, 자, 엔터 치시면은 이제 이거는 바꿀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책 제목, 그 다음에 이제 태그. 네, 근데 태그 대신에 태그, 여기 이제 디폴트로 항상 그 인라인 방식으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표를 삽입하면 두 개가 나오는 거잖아요. 이름하고 태그. 근데 이 태그도 키워드로 바꿀게요. 키워드. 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놓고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책 제목을 좀, 자, 입력을 할까요? 자, 자, 우선은 뭐 파이썬, 뭐 프로그래밍, 뭐 이제 기초부터 뭐 활용까지. 자, 그리고 이제 엔터 치면은 바로 이제 밑으로 내려온다고 했죠. 자, 근데 한글, 지금 키보드가 뭐예요? 지금 키보드 상태가 지금 한글을 입력하는 한글, 어, 입력 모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 키보드 지금 입력하려고 해도, 네, 키보드 소리 들리죠? 네, 입력, 입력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바로바로. 네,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자, 엔터를 쳐서, 자, 입력 모드 상태로 들어가신 다음에, 자, 이어서 뭐예요? 자, 어떤 데이터 분석을, 자, 위한 파이썬, 네, 뭐 이렇게 이제 해놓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엔터 치고, 다시 한번 또 이제 엔터 쳐갖고, 자, 입력 모드로 들어가시고, 자, 그 다음에 웹, 어떤 이제 크롤링, 웹 크롤링, 어떤 초보자를 위한 뭐 이제 파이썬 입문. 자, 이렇게 이제 해놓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역시 또 그 다음에 이제 입문, 어, 끝나고 나서 엔터 치니까 바로 밑으로 내려오고 또 한번 이제 엔터를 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파이썬과 판다스 입문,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어떤 나의 책 구매 리스트를, 자, 이렇게 이제 작성을 이제 해놓도록 하죠.
자, 그럼 이제 한 네 개 정도 자 입력을 해 놓고요. 네, 이제 내가 산 어, 뭐 책들, 그, 그 제목, 책 제목을 입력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쪽 그, 어, 책 제목에 맞는 각 책 제목별로 아, 여기 어떤 핵심적인 어떤 키워드를 여기다 이제 적어 놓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클릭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각각의 지금 이제 이 다중선택으로 속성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요. 이게 이제 다중선택으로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경우에는 내가 어떤 키워드 그 만들어 놓는 그 키워드가 아, 이렇게 생성이 돼서 저장이 돼요. 그래서 그 다음 밑에 두 번째 책 제목 입력하는 요 키워드, 자, 이 부분에서 이제 키워드를 입력할 때는 요 아까 위에서 어, 어떤 그 만들어 놓은 그런 어떤 키워드를 손쉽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무슨 말이냐면 이거 한번 보면 돼요. 네. 뭐든지 이제 눈으로 어, 이렇게 직접 보는 게 낫죠. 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저기 이제 파이썬 프로그래밍 뭐 기초부터 활용까지라는 어떤 책 제목이면은 뭐 이제 파이썬이라는 어떤 대표적인 어떤 키워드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자, 입력하시면은 이렇게 생성 해갖고 파이썬 이렇게 나와, 나오죠. 자, 아직 엔터를 안 쳤어요. 자, 이렇게 이제, 어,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자, 파이썬하고 이렇게 엔터 치시면 돼요. 제가 이제 이렇게 자꾸 마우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설명을 드리면은 그 이어지는 게 딱 끊어지기 때문에 바로 안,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다시 처음부터 파이썬 치고 지금 엔터 치니까 뭐예요? 이렇게 생성이 됐죠. 네, 파이썬이라는 이 키워드가 생성이 돼서 저장이 된 거예요. 어, 자, 그러면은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이제 파이썬이라는 여기 또 색깔도 넣어, 넣어줄 수가 있어요. 키워드를. 왜냐면 키워드가 색깔별로 이렇게 있으면은 보기가 좋으니까 구분하기가. 자, 그럼 이제 밑에서 두 번째 책 데이터 분석을 위한 파이썬도 대표적인 키워드가 이제 파이썬이잖아요. 뭐 데이터도 될 수 있고 뭐 분석도 될 수 있지만 대표적인 키워드가 이제 파이썬이라고 하면 여기서 위에서 파이썬이라는 키워드를 하나 만들어서 생성을 해놨기 때문에 밑에서는 손쉽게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 딱 클릭하면 여기 나오잖아요. 왜? 이렇게 위에서 파이썬이라고 어, 키워드를 만들어서 그 생성을 해놨기 때문에 밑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 이 부분 딱 마우스로 클릭만 하면 내가 여기서 바로 이걸 이렇게 클릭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아주 편하죠? 네. 물론 이제 여기서는 뭐 데이터나 데이터 분석 뭐 이런 어떤 추가적인 좀 키워드를 넣고 싶다. 여기다 이제 엔터 치시고 또 이어서 자, 보세요. 자, 데이터 하고 자, 엔터를 치시면은 자, 데이터라는 게 뭐예요? 또 이렇게 추가가 된 거예요. 음, 그 키워드로 만들어져서 이렇게 저장이 되어졌다는 거죠. 그러면은 또 이제 밑에서는 요 밑에서는 세 번째 여기서는 여기 딱 클릭하면 파이썬하고 데이터 이 어, 위에서 만들어 놓은, 그죠? 제일 맨 위에 있는 게 제일 큰 형님. 그 다음에 이제 둘째 형님이라고 하면은 이 셋째는 뭐예요? 어, 위에 큰 형님하고 둘째 <laughs> 형님이 만들어 준 키워드 덕분에 아주 손쉽게 나는 선택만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래서 이 다중 선택을 그 속성으로 가지는, 네, 이런 column들은 지금 보신 것처럼 어, 이런 그 아주 편리한 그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편리한 기능을 제공한다는 거예요. 지금 보신 것처럼 어, 이렇게 어, 위에서 이제 첫째 형님, 둘째 형님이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신, 네, 저런 어, 어떤 키워드들을 어, 계속 이제 밑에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럼 넷째는, 넷째는 제일 좋겠죠. <laughs> 셋째, 셋째 형님까지도 어떤 그 키워드를 또 만들어 놓으면은, 어, 요 맨 밑에, 네, 넷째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좋은 거죠. 네, 그러니까 키워드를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으면은 맨 밑에서는 이제 그 만들어진 키워드 가지고 이렇게 이제 선택만 하면 되는 거니까. 네. 자, 그러면 요 세 번째, 셋째 입장에서도 자, 여기를 이제 마우스 턱 찍으면은, 자, 얘도 이제 파이썬이라는 게 들어가니까 뭐 파이썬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근데 뭐 데이터는 안 들어가니까 데이터는 이렇게 추가할 필요가 없죠. 지금 데이터 클릭했는데 이거 필요 없을 땐 이거 삭제. 자, X 버튼을 자, 이렇게 클릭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이런 다른데 이렇게 딱 그 클릭하면 이렇게 이제 파이썬 추가가 됐죠. 그 얘만 가지고 있는 이제 키워드가 있잖아요. 이렇게 뭐 이제 예를 들면 이제 크롤링, 네, 이런 것들 이렇게 이제 크롤링 하고, 물론 이제 엔터를 쳐도 되는데 여기 이제 생성이라고 나오잖아요. 생성은 무슨 말이에요? 아, 이 키워드를 지금 처음 아, 이렇게 지금 만드는 건데 생성할 거냐고 묻는 거예요. 그럼 뭐 생성 안 할 수도 없어요. 삭제는 가능해요. 그것 좀 보여드릴게요. 자, 생성. 자, 요 마우스로 여기를 콕 클릭하면은 이렇게 이제 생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다른 데 이렇게 클릭하시고 보시면은 어, 요 세 번째 책은 뭐예요? 파이썬하고 이제 크롤링이, 크롤링이 핵심 키워드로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어, 해당 그 키워드들별로 이제 색깔이 좀 틀리죠. 네, 색깔을 다양하게 입힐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이렇게 추가할 수 있고, 뭐 또 하, 하고자 하시면 예를 들면 뭐 초보자라고 되어 있으면 뭐 초보도 여기 이제 위에 같은 경우에도 뭐 밑에다 할까요? 네, 밑에 클릭하신 다음에 뭐 이제 또 초보 이렇게 하고 이제 엔터 치시면은 또 초보가 추가되는 거죠. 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해놓고 보면은 자, 어떻습니까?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어, 첫째 형님부터 해가지고, 네, <laughs> 그 첫째 형님, 둘째 형님, 셋째 형님까지 해서 야, 이 그 키워드를 다 이렇게 이제 많이도 만들어 주신 거죠. 네. 덕분에 뭐예요? 맨 마지막 넷째는 그 이 중에서 골랐으면 돼요. 넷째는. 네, 넷째가 제일 좋죠. 물론 이제 얘 같은 경우에도 얘만의 그 어떤 이런 pandas라는 이런 어떤 독립, 그 독립적인 어떤 핵심 키워드를 이제 또 추가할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이제 키워드는 위에서부터 제가 이제 첫째 형님이라고 하는 제일 첫 번째 이 그 레코드에서부터 이렇게 키워드를 만들어서 이제 누적시켜 오면서 어 이제 맨 밑에, 밑으로 갈수록 뭐예요? 위에서 만들어진 어떤 키워드 가지고 이렇게 선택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어, 이번에는 이 키워드를 그 수정하는 거를 한번 자, 해보려고 하는데요. 데이터라고 돼 있는데 이 데이터라는 키워드를 좀 데이터 분석으로 바꾸려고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까요? 우선 데이터를 자, 여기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자, 여기 이제 데이터 있죠? 요 데이터라고 어, 물론 이제 요거를 이렇게 이제 지우신 다음에, 근데 지워도 여기 생성된, 그쵸? 여기 이렇게 생성이 돼 있는 요 데이터는 네, 지워지지가 않는 거죠. 네. 이 두 번째 책에 어떤 키워드로서 그 데이터라는 키워드를 삭제하는 건 가능한데 요 X 버튼 클릭해서 삭제하면 되죠. 근데 어, 우리가 그 생성이 돼서 이제 이렇게 그 키워드가 이렇게 만들어진 이 키워드는 뭐 이 상태에선 지울 수 없어요. 네, 물론 이제 지우는 방법은 있죠. 근데 어찌됐건 이거 지운다고 여기서 요 X 버튼 클릭해서 어, 요거 그 키워드 삭제하는 거는 그냥 이 두 번째 책에 대한 어떤 키워드 두 개 중에서 하나 삭제한 거지, 요렇게 밑에 아, 이렇게 그 어, 키워드 생성된 거에서 그냥 아예, 아예 원천적으로 삭제가 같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그 데이터가 없어졌잖아요. 없어졌잖아요. 근데 요 넷째 딱 클릭하면은 여기 데이터는 그대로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 데이터마저 내가 이제 지워버리고 싶다, 삭제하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예, 점점점 자 클릭을 하시면은 뭐 여기서 이제 색깔을 선택하는 것도 가능하고 여기 삭제가 있어요. 삭제. 그래서 요 삭제 버튼을 자 클릭을 하면은 아예 뭐예요? 네, 아예 이 그 목록, 네, 이 키워드 저장되어 있는 이 목록에서 뭐예요? 완전히 삭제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지워버리는 거죠. 이렇게 요거 한 줄을 네, 이렇게 지워버리는 거죠. 자, 그럼 삭제를 해볼까요? 삭제, 제거. 자, 없어졌죠? 네, 그냥 아예 그냥 삭제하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뭐 이렇게, 어, 넷째, 네 번째 책에서 선택해서 뭔가 보려고 해도 그 만들어진 그 생성되었던 그 키워드 데이터는 이제 없어진 거죠. 완전 삭제를 한 거니까. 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데이터 분석이라는 키워드를 다시 내가 이제 만들고 싶다. 어, 여기 딱 클릭하신 다음에 데이터 분석 뭐 그리고 이제 엔터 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또 이제 데이터 분석이라는 새로운 키워드가 이렇게 생성이 돼서 여기 이제 키워드 저장되는 목록이잖아요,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자, 이 목록 쪽에 맨 밑에 이렇게 데이터 분석이라고 어, 저장이 되어지는 거죠. 음. 자, 다음에 이제 이 크롤링, 네, 이런 어떤 특정 그 키워드의 어떤 색깔을 바꿀 수도 있어요. 네, 색깔 바꾸는 건 이제 어떻게 하냐면, 뭐 그냥 뭐 이런 데 이제 클릭하신 다음에 요 크롤링 있죠? 네, 요 크롤링 그 저장되어져 있는 목록, 아니면 이런 빈, 네, 빈 여기 그 셀을 자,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자, 이제 크롤링, 자, 여기 이제 점점점 여기서 이제 내가 색깔을 선택할 수 있어요.
뭐 파란색 하고 싶으시면 파란색, 자, 이렇게 선택하시면은 뭐 이제 글자가 잘 안 보인다고 해서 좀 바꾸고자 하시면은 이렇게 어떤 색을 이 주어진 색 내에서 선택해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자, 그럼 이제 크롤링 좀 파란색으로 바뀌었죠? 네, 여기. 네, 그래서 이제 색깔도, 그러니까 색상도 어, 이렇게 이제 바꿀 수 있고, 뭐 그냥 아예 삭제할 수도 있고, 또 이름을 바꿀 수도 있고, 어, 뭐 등등등등. 그죠? 이제 이름을 바꾼다는 건 이제 아예 그 키워드를 이제 삭제하고, 뭐 새롭게 이제 이름을 새로운 키워드로 이제 추가해서 이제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이제 키워드별로 어, 이렇게 이제 만들어서 저장하고, 밑에서는 계속 이제 만들어진 생성되어져 있는 그 키워드 목록에서 내가 이제 선택해서 사용하면 돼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파이썬이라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거니까 클릭한 다음에 파이썬을 이렇게 이제 사용하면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 아시, 뭐 아신 분들은 다 아시는데 이 pandas가 이제 데이터 분석 어, 관련된 그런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데이터 분석도 다 클릭해서 이렇게 집어넣고, 어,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지금 보신 것처럼 그 네 번째 그 얘 입장, 그쵸? 요 네 번째 책 입장에서 본다면, 네, 지금 뭐예요? 예, 키워드 입력한 것들이, 예, 그 손 하나 안 대고 뭐예요? 코, 그 코 풀었다는 말이 있잖아요. <laughs> 그쵸? 손 하나 까딱 안, 안 되고, 어, 얘는 코를 푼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뭐 직접 입력한 키워드는 하나도 없잖아요. 위에서 뭐예요? 첫째 형님, 둘째 형님, 뭐 셋째 형님이 만들어준, 만들어 놓은 키워드 덕분에 뭐예요? 그냥 선택만 해서 내가, 어, 이렇게 키워드를 그 입력해서 넣은 거죠. 네. 그래서 이제 파이썬과 pandas 입력. 여기 데이터 분석이란 말은 없지만 이 pandas가 그 데이터 분석 그 프로그램이에요. 데이터 분석 관련된 아주 그 유명한 이제 프로그램인데, 어, 그러면은 이제 데이터 분석이라는 키워드가 당연히 여기 들어가야 하는 거죠. 음, 책 제목에, 책 제목에 데이터 분석이라는 말이 없다고 해서, 어, 안 넣는 뭐 그런 경우는 없잖아요. 네, 이게 데이터 분석용 그런 어떤 툴인데 당연히 키워드로 데이터 분석이라는 게 이제 들어가면 좋은 거죠. 네. 그러니까 어찌됐건 이 넷, 넷째 입장에서는, 어, 손 하나 그 까딱하지 않고 뭐예요? 이렇게 키워드를 내가 이제 선택만으로 이렇게 이제 키워드를 이제 그 입력을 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다중 선택이, 어, 속성을 다중 선택으로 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식의 어떤 그 어떤 설정하고 선택하고, 어, 하는 것들이 이제 가능하다는 거죠. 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중 선택의 또 이제 그 특성 중에 하나는, 아, 우리 그 탭키를 누르면서 옆으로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해 가면서 어떤 자료를 입력할 때 반드시 엔터를 쳐서, 어, 해당 뭐예요? 그 입력된 그 정보가 뭐예요? 저장을 완료해 놓고 그 다음으로 탭키를 눌러서 이동을 해야 한다고 했죠. 자, 무슨 말이에요? 자, 이제 새로 만들기 해놓고 예를 들면은 뭐 이제 뭐 이제 자바 이제 버프 프로그래밍, 자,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자, 이렇게 이제 탭키를 눌러서 자, 이동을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또 뭐 입력하려고 하니까 이게 지금 키보드가 한글 모드니까 이게 입력이 안 되잖아요, 바로. 그러니까 자, 입력 상태로 들어가기 위해서 자, 엔터를 쳤어요. 자, 엔터를 치니까 바로 이제 옵션들이 나오잖아요. 그쵸? 근데 옵션들이 나오는데 새롭게 내가 만약에 추가하고자 하면은 옵션 선택하면 되죠. 이 중에 옵션 선택하면 되는데 그러지 않고 뭐 이게 그 만약에 자바니까 자바를 내가 이렇게 썼어요. 그러고 나서 반드시 엔터를 쳐줘야 된다고요. 또는 여기 생성이라는 걸 눌러서 생성을 이 키워드를 해주고 어 이렇게 이제 넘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지만 이렇게 자바가 추가가 입력이 됐죠. 그런 다음에 탭키를 눌러서 옆으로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하면은 이동을 하거나 또는 뭐 이 창을 꺼주거나 하면 되는 거죠. 네. 다시. 자, 여기 이제 지우고. 자, 여기서 다시 자, 자바 이제 프로그래밍 했죠? 자, 탭키를 눌렀어요. 자, 입력이 안 되니까 입력이 안 되니까 엔터 쳐갖고 여기 자바, 아, 요 자바 옵션 이거 삭제를 좀 해놓고 다시 해야겠네요. 자바 옵션 삭제하고, 자, 여기서 자, 이렇게 이제 자바라고 썼어요. 근데 생성을 여기 이제 엔터, 엔터를 치든지 여기 생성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이 상태에서 뭐예요? 그냥 탭키 눌러서 그냥 끝내버리면 오, 여기 <laughs> 아무것도 저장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지금 이제 탭키 눌렀는데 뭐 다음 칸으로 이동 그, 어, 안 했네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laughs> 이, 이, 이 다음 칸은 지금 없는 거예요. 여기 지금 플러스 표시 있는 거고, 요 칸들은 그 이거 없는 거예요. 어, 여기가 없어요, 없어. 이거 없는 거예요. 음. 그 지금, 지금 딱 그 셀은, 테이블은 요렇게 돼 있는 구조예요. 요렇게. 오케이? 네. 그래서 어, 아까 이제 거기서 어, 우리가 그냥 탭키 눌렀을 때 이렇게 그냥 입력이 안 되고 끝나버리는 거죠. 다시. 자, 자바 이제 프로그래밍. 자, 탭키 누른 다음에, 자, 엔터 친 다음에 자바 썼어요. 이 상태에서 뭐예요? 그냥 탭키 누르니까 어때요? 어, 입력이 안 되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자바라는 저 키워드가 생성이 안 된 채로 그냥 끝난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column이 이게 다중선택인 경우에는 이런 부분을 좀 주의해야 한다는 거예요. 어, 반드시 엔터를 쳐서 또는 생성 버튼을 클릭해서 어, 내가 입력한 그 키워드를 어, 생성을 해놓고 그 다음 칸으로 뭐 이동을 하든지, 아니 이게 마지막 칸이면은 여기서 이제 종료를 하든지, 네, 엔터를 반드시 쳐줘야 한다는 거예요. 또는 뭐예요? 생성 그 버튼을 클릭을 해준다든지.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자바 이제 프로그래밍 했고, 자, 탭키, 탭키 누른 다음에 자, 엔터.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바 썼잖아요. 여기서 이제 엔터를 쳐서 이렇게 뭐예요? 어, 요 자바라는 키워드가 이렇게 이제 그 목록으로 맨 밑에 이렇게 이제 생성이 돼서 추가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 키워드가 이제 추가가 됐고, 그러니까 생성이 되었다는 거죠. 네, 뭐 엔터를 치든지 여기 아까 생성해서 나왔잖아요. 그럼 생성 거기에 딱 클릭을 해주던, 해주던지. 네, 그래서 이렇게 추가가 되어진 상태에서, 그렇죠. 이제는 뭐, 뭐 탭키를 누르던지 아니 뭐 그냥 끝내던지 하면 되죠. 네, 그래서 어, 자, 이렇게 이제 한다는 거. 다시, 자, 이번에는 이제 엔터가 아니라 자, 해, 그 생성을 눌러서 해볼게요. 자바 프로그래밍, 자, 탭키 누르신 다음에 자, 엔터, 그 다음에 이제 자바 썼죠? 그 다음에 여기 생성이라는 버튼 보이시죠? 자, 요거를 이제 클릭. 그래서 이제 추가가 됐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제 입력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저렇게 엔터를 치든지 저 생성이라는 버튼을 직접 클릭하든지 해서 이렇게 추가를, 키워드 추가를 반드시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안 해주고 그냥 뭐 탭키 눌러서 옆 칸으로 이동을 한다든지 하면은 어, 그냥 뭐 넘어가는 거죠. 음, 여기 잠깐, 아, 뭐 이제 출판, 뭐 이제 출판일, 자, 이런 거 이제 하나 해놓고, 자, 여기 지우고, 자, 이제 다시 해볼게요. 새로 만들기 해놓고, 자바 이제 프로그래밍, 자, 탭키 눌렀어요. 자, 근데 입-, 입력이 안 되죠? 지금 한글 모드니까. 자, 자, 엔터 친 다음에 뭐요? 아, 여기 자바가 지금 있네. <laughs> 그쵸? 이거 다시 삭제해 놓고, 네. 다시 여기서 할게요. 자, 자바 이제 프로그래밍. 자, 탭키 눌러서 옆 칸으로 이동하고, 자, 엔터 친 다음에, 자, 자바. 근데 엔터나, 어, 이렇게 그 마우스로 여기 이제 클릭하지 않고 그냥 탭키 눌러서 옆에 칸으로 이렇게 이동하면 어떻게 돼요? 네, 여기가 이제 입력이 되지 않고 이렇게 이제 빈 칸으로, 네, 이렇게 이제 빈 칸으로 된다는 거예요. 네, 우리 이제 앞에서도 봤고, 그러니까 요 이제 다중 선택을, 어, 이렇게 이제 이 컬럼, 네, 요 컬럼이 다중 선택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네, 이런 부분, 네, 그냥 탭키 눌러서 이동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근데 만약 이게 텍스트 속성으로 되어 있으면 그건 상관없어요. 이게 텍스트 속, 우리 봤잖아요. 그쵸? 이게 이제 텍스트 그 속성으로 되어 있다면 그거는 뭐 그냥 엔터 칠 필요 없이 그냥 탭키 눌러서 옆으로 이동해도, 어, 우리가 그 입력하던 정보가 입력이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뭐 이제 키워드, 자, 이 부분을 한번 텍스트로, 자, 이렇게 바꿔보시면, 근데 이제 텍스트로 바꾸니까 여기도 어떻게 돼요? 그 다중 선택으로 그 속성이 되어 있을 때하고 벌써 보시면은 모양이, 그쵸? 예, 모양이 벌써 달라져 보이죠? 네. 그래서 뭐 좀 이제 색깔도 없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어, 뭐 선택할 수 뭐 있는 그렇게 돼 있는 것도 아니고, 네. 그래서 근데 각각의 뭐예요? 그 키워드별로 이렇게 이제 그 콤마로 구분은 되어 있죠. 구분은 되어 있고, 그렇죠? 네. 그 어찌 됐건 어, 벌써 이제 속성이 바뀌어지면은 이렇게 그 보여지는 것부터 어, 이렇게 이제 좀 어, 바뀌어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그냥 텍스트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텍스트는 뭐 그냥 이렇게 뭐 그냥 쓰는 거죠. 뭐 자바라고. 네. 그러니까 텍스트 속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엔터 치거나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탭키 눌러서 옆으로 이동해도 어, 이게 잘 입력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저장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예. 아까 이제 다중 선택으로 되어 있을 때는 반드시 엔터를 치거나 그 생성, 키워드 생성이라는 버튼을 클릭해서 어 이제 그 목록에 추가를 해줘야 한다는 거죠. 어 근데 뭐 텍스트로 되어 있으면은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탭키 눌러서 옆, 옆, 옆에 칸으로 이동해서 뭐 이제 출판일 자 입력하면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이 텍스트를 다시 이제 다중 선택으로 바꾸면은 자, 이렇게 되어지죠. 자, 그런데 재미난 게 어, 여기 이제 자바로 되어 있, 있, 있는 부분이 그 키워드 목록이 없었다면, 자, 지금 자바가 추가가 됐죠. 어, 자, 무슨 말이에요? 내가 만약에 이쪽에서 그 텍스트로 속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여기를 보세요. 자, 대한민국이라는, 네, 이런 어떤 글자를 넣었다고 쳐요. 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제 키워드가 어, 지금 요, 요 속성이 지금 텍스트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이런 상태에서 이 속성을 내가 이제 다중 선택으로 바꿨잖아요. 그럼 이 대한민국이 하나의 키워드로 추가가 되어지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래서 클릭해서 보시면은 벌써 여기 대한민국이라는 게 키워드로 추가가 되어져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 이제 색깔이 똑같으니까 색깔을 바꾸고자 하시면은 뭐 이제 노란색으로 바꾼다든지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떤 속성, 이 column에 대해서, 네, 이 하나의 어떤 column에 대해서 이 열이죠, 열. 네, 열. 요 세로 단. 네, 이 어떤 column에 대해서 어떤 속성을 바꾸게 되면은 어, 아까 이제 텍스트 상태에서 이렇게 대한민국이 입력되어 있었다면 뭐예요? 이렇게 그 속성을 다시 이제 그 어, 다중 선택으로 바꾸게 되면은 얘가 어, 다중 선택에서는 뭐예요? 하나의 이제 키워드로 추가가 되어지는 거니까 자동으로 키워드가 어, 추가가 되어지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잘 기억하시고요. 네. 자, 요거 이제 삭제는, 자, 뭐 요거만 삭제해서 이제 삭제가 되는 게 아니라, 삭제가 되는 게 아니죠. 요 목록에서 여기 클릭해서 삭제를 해줘야 하는 거죠. 네. 자, 요건 아예 지우고요. 자, delete 하면 되죠. 네. 자, 그래서 이제 다중 선택에 대해서 어, 좀 이제 살펴봤습니다.